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대전 추동성결교회를 섬기는 김덕승 목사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맛보아 알지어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맛을 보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어야 하는 맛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한 맛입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 삼천 명과 함께 쫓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하여 보면 얼마나 불안한 상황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 위급하고 생명의 위험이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체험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을까요? 첫째, 다윗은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맛보았습니다. 다윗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맛보고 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을 받으며 하나님을 맛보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낙심치 않고 담대히 기도 생활을 이어가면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곤고할 때 환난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맛보았습니다. 다윗은 곤고할 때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맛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육 절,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곤고할 때라고 하는 의미는 대단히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서 도망다닐 때 자기 신세가 죽은 개와 같고 벼룩 같을 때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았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이런 상황에 있을 때를 고백하면서 곤고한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도 때로는 이런 곤고함이 찾아옵니다. 삶의 길이 막히고 때로는 예기치 않은 일이 엄습할 때가 바로 곤고할 때인데, 이럴 때 믿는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을 기억하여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부족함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맛보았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이하의 말씀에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란 힘이 가장 센 동물입니다. 그런 힘이 센 사자라도 먹이를 구하지 못하여 굶주릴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이런 궁핍함이 없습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체험한 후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체험하는 이것이 믿음이며 이것이 신앙입니다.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맛이 어떠한가를 우리 모두 체험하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곤고할 때 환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